오늘은 예민한 분들이 키우면 좋은 반려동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. 저는 토끼를 추천하는데요. 제가 토끼를 키우면서 저랑 잘 맞는다고 느끼고 예민 보스도 키울 수 있겠다고 느껴서 어, 영상을 찍어봤어요. 첫 번째는 토끼는 짖음이 없고 소리를 내지 않아요. 저는 잘 때 소리에 예민해서 귀마개를 하고 자는데요. 토끼는 소리를 내지 않으니까 집 분위기가 조용해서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있더라고요. 대신 아파도 소리를 못 내니까 보호자가 토끼의 행동을 캐치해서 어디가 불편한가 보다 하고 꼭 챙기셔야 돼요. 두 번째는 토끼는 대체적으로 순하다입니다. 토끼가 겁도 많고 순한 토끼가 많아서 기빨림이 <laughs> 적은 것 같아요. 토끼가 싫어하는 것은 최대한 하지 않고 어, 겁을 내 하면은 시간을 주면 토끼가 성격이 많이 뭐 이렇게 돌변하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작은 것에 행복을 준다예요. 저는 행복의 기준이 엄격했던 것 같아요. 이런저런 뭐 기분 좋은 일을 해도 행복하다 이런 생각보다는 제가 못 가진 거나 이루지 못한 것에 대해서 집중해서 항상 우울했던 적이 좀 많은 것 같은데, 토끼를 키우니까 저도 모르게 제가 사소한 것에 많이 웃게 되더라고요. 어, 민트가 기분 좋아서 빙키를 한다거나 어, 민트가 되게 오늘은 밥을 잘 먹네, 그리고 오늘 애교가 너무 귀엽네, 되게 이렇게 찌부대서 동그랗게 말고 자네, 뭐 이런 식으로 행복이 참 별거 아니구나 싶어서 저도 제 마음이 많이 이렇게 유해진다고 해야 하나? 편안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이렇게 저 같은 예민 보스에게도 잘 맞는 동물은 토끼다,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